안수 받을 때의 말씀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이 모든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 항상 가슴 깊이 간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부족한 자를 목사로 세워주신 하나님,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미주동부의 선배 목사님들과 뉴욕만백성교회 이종범 담임 목사님, 또 기도와 격려, 사랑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고마움의 마음을 전합니다. 노회 선배 목사님들과 담임 목사님의 가르침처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청지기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충성된 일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베풀어 주신 귀한 사랑과 은혜들을 갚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